내가 그렇게 오지 말라고 했는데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와가지고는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하면 어떻겠어요? 상담을 잘 해보려고 조언도 구해보고 책도 보고 유튜브도 찾다 보면 클로징 타이밍이 중요하다, 폐쇄형 질문 말고 개방형 질문을 써라, 질문 기술을 잘 활용해라, 이런 좋은 말들이 많이 있죠. 모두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현장에서 써보셨을 때는 어떠셨나요? 막상 써먹으려면 쉽지 않죠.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오히려 잘못 쓰면 역효과가 날까 좀 걱정이 많이 되셨을 거예요. 어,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공감대를 형성하는 겁니다. 공감 없는 상담은 시작부터 이미 실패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공감대를 잘 형성해서 고객의 마음을 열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내용들만 담았습니다. 상담의 원리를 정확히 알고 싶고 특히 법인 영업에서 확실한 성과를 내고 싶은 분이라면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고객과 상담을 하는데 어, 이 사람 괜찮은 사람이다, 어, 말이 좀 통한다, 어, 내가 뭘 원하는지 아는 것 같다, 고객이 이런 느낌이 들면 성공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어, 공감은 감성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에서 시작됩니다. 공감을 잘 하려면 말을 부드럽게 하거나 감성적인 질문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실제 상담 현장에서는 조금 다르죠. 진짜 공감은 고객이 이 사람 내 상황을 정확히 알고 있구나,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알고 있지? 라고 느낄 때 시작됩니다. 따뜻한 말보다 먼저 필요한 건 고객의 상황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이라고 볼 수 있죠. 맞아요. 그게 문제였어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 그건 공감대가 형성되고 신뢰가 시작된다는 신호입니다. 한국의 멘사 회원이면서 똑똑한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고 질문하는가? 이 책의 저자 이시한 교수는 공감은 분석과 통찰에서 시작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이라고 하면 말을 잘 들어주는 것, 감정을 맞춰주는 것, 감정을 잘 이해하는 것 정도로 생각하는데 진짜 공감은 감정이 아니라 분석과 통찰을 통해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어, 심리학적으로도 사람은 자신을 믿는 사람에게서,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느끼는 사람에게 더 빨리 마음을 열고 더 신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에서의 공감은 단순하고 따뜻하고 친절한 인사말이 아니라 고객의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으로 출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신호가 전달되지 않으면 그냥 고객은 단순히 나를 영업 대상으로만 보는구나, 이렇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자, 법인 영업만 전문으로 하고 있는 우리 에이엠지 홀딩스에서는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로 라포 형성을 이야기합니다. 상품 설명이나 컨설팅 아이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신경 쓰는 건 바로 고객과의 공감을 얻는 대화입니다. 왜일까요?
고객이 마음을 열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정보도 아무리 잘 만든 상품도 받아들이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동종업계에 많은 법인영업 컨설턴트들이 있습니다. 어, 미팅을 가기 전에 크레탑 자료를 보고 잔뜩 엄청난 양의 자료를 만들어서 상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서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문제고요, 이게 문제고요, 이게 문제고요. 이걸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방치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나중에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고객 입장에서는 내가 그렇게 오지 말라고 했는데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와가지고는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하면 어떻겠어요? 이런 미팅은 진짜 고객을 피로하게 만들고 오히려 방어적으로 만들기가 쉽습니다. 에이엠지홀딩스에서는 바로 본론을 이야기하지 않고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어, 물론 미팅 전에 크레탑을 당연히 확인하죠. 그 전에 뉴스, 고객사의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 철저하게 사전조사를 하고 팩트를 바탕으로 겸손하고 정중한 대화로 라포를 형성합니다. 고객과 공감대를 형성하고 신뢰를 얻게 되는 것이죠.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신뢰를 얻게 될 수 있냐? 이 부분은 나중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대표님, 사업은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사업을 이렇게 오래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인데 대표님과 같은 시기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그만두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랫동안 회사를 운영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대표님만의 특별한 경영 철학이나 중요한 전환점 같은 게 있었을까요? 이 질문은 그냥 단순히 과거를 묻는 게 아니라 고객 대표님의 경험과 생존 전략을 존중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 하나를 말씀드려 볼게요. 대표님, 이렇게 오랫동안 회사를 경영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여기 들어오자마자 사훈을 보게 되었는데 사훈이 정말 눈에 띄더라고요. 또 이런 질문은 대표님의 회사를 존중하고 진심으로 관심이 있다는 인상을 강하게 남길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그런 질문들은 신뢰와 공감을 쌓으면서 상담을 진행할 수 있는데 아주 큰 도움을 주는 질문과 대화입니다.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결국 영업은 실력이 중요한 게 아닌가요? 컨설팅 내용이 중요한 거지 어떻게 그냥 공감대만 형성한다고 영업이 잘 되나요? 어, 좋은 아이템 잘 설명하고 설득 잘해서 계약으로 빠르게 연결하는 게 중요하죠. 맞는 말입니다. 실력도 중요하죠. 컨설팅 아이템도 중요해요. 하지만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으면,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고객을 더 방어적으로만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클로징 기술 같은 걸 쓰더라도 고객이 아직 마음을 열지 않은 상태라면 그 모든 시도가 이 사람은 단순히 나한테 영업하려고 애쓰는구나, 이 사람은 나한테 단순히 보험 계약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보일 수 있어요. 결과는 당연하게 거절입니다. 그래서 공감이 먼저고 세일즈, 아이템, 컨설팅은 그 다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질문을 구체적으로 준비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상담 전에 고객사에 대해서 충분히 미리 조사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고객의 상황을 어떻게 하면 잘 이해할 수 있을까? 내가 고객이라면 어떤 상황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질문을 준비를 하는 거죠. 에이엠지홀딩스가 실전에서 사용하는 방식이 바로 이겁니다. 고객의 업력, 제품, 사은, 최근 뉴스 등을 파악하고 그 정보에 맞춰서 대표님의 노력, 대표님의 철학, 회사의 업력, 회사의 경쟁력 등을 충분하게 파악하고 나서 진심을 다해서 고객 대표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컨설팅 내용도 중요하고 아이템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먼저 해야 될 거는 나는 고객의 무엇을 진심으로 알고 싶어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준비되어 있다면 컨설팅은 그때부터 훨씬 더 자연스럽고 강력하게 언급할 수 있고 전달될 수 있습니다. 상담에서 진짜 중요한 건 단순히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공감이 가장 먼저입니다. 그 공감은 준비된 질문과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자, 오늘 이 원리를 알려드렸으니까 상담 초반에 반드시 공감대 형성, 라포를 형성하고 충분하게 라포가 형성된 다음에 컨설팅이나 아이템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 고객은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건지 제대로 파악을 해보시고 상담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계약 확률, 성공 확률을 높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영업의 원리를 제대로 배워서 법인 영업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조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